안녕하세요. 압구정 모비앙 뉴스 시간입니다. 2020년 2월 3일 날 usnews.com에 연재된 칼럼을 통해서 소아 탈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아 탈모는 일단은 어른들이 놀라요. 내 아이에게 탈모가 발생됐을 때 어른이 놀라면 그 모습을 보고 아이가 놀랍니다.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지? 아이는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그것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소아 탈모가 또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일단 소아 탈모로 인해서 내 아이에게 탈모가 발생됐을 때 병원을 방문하시기 전에 건강했을 때 머리 모습을 찍은 사진을 가져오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 최근 가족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아이가 새로 먹기 시작한 약은 없는지, 그리고 아이의 체중이 변화가 없었는지, 식생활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 정도 중요한 기록을 가지고 병원을 방문하시길 원합니다. 일단은 피부과 질환, 그러니까 ringworm, 기생충 질환입니다. 그리고 진균 감염, 곰팡이 감염균 같은 피부 질환에 의해서 탈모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러한 사진 같은 소견이 나타난다면 가까운 피부과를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아이가 머리를 잡아당기는 습관에 의해서 탈모가 발생될 수 있어요. 비교적 어린 영유아 시기에는 자연스러운 모습일 수 있는데 학교를 들어가고 난 다음에 학령기 시절에 머리를 뽑는 모습이 반복된다면 심리적 원인을 분석하고 행동 교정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신과에서는 행동치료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반드시 시행해야 나을 수 있는 비교적 쉽지 않은 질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이의 머리 모양, 이렇게 양갈래로 따라주는 머리, 그리고 예쁘게 하나로 묶어주는 머리, 포니테일이나 피그테일 같은 머리를 당기는 머리 모양 때문에 견인성 탈모가 발생될 수 있고요. 신체 질환이죠. 갑상선 질환이라든지 루푸스, 당뇨 같은 소아 신체 질환에 의해서 탈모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소아 탈모는 시간이 지나면 낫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을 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질환들, 신체 질환을 배제하지 않고 안심하기에는 이르다는 거죠. 그래서 내 아이에게 탈모가 나타났다면 무조건 걱정하기보다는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되 이러한 당뇨, 갑상선 질환, 루푸스 같은 중요한 질환을 배제하는 단계를 반드시 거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휴지기 탈모인데요. 휴지기 탈모는 아이가 어떤 stressful한 이벤트를 겪고 나서 2달, 3달 이후에 발생될 수 있고요. 말씀드렸던 어떤 특정 영역의 탈모보다는 머리 전체에 밀도가 떨어지는 미만성의 탈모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러한 stressful한 이벤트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아이 때 부모님과 떨어지는 게 가장 스트레스였거든요. 부모님과의 떨어지는 이러한 스트레스, 그리고 내 동생이 새로 태어났는데 부모님의 사랑을 뺏길 것 같은 스트레스, 그리고 식생활의 변화, 단기간의 체중 변화, 어떠한 약을 새로 복용했을 때 이러한 stressful한 이벤트 때문에 두세 달 뒤에 발생되는 휴지기 탈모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할게요. 소아탈모는 90% 이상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안심을 하시기 전에 탈모를 발생시킬 수 있는 신체 질환을 반드시 배제시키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압구정 모비앙 의원의 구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